이제는 양평 힐링 기도원 시대입니다. 강력한 치유, 회복, 돌파의 영이 넘치는 은혜와 기적의 동산, 바로 양평 힐링 기도원입니다. 삼십구 차 영적 대각성 컨퍼런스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 김록이 목사를 주 강사로 펼쳐집니다. 성경 맥잡기 구약이라는 주제로 진행될 이번 성회는 하나님께서 김록이 목사를 통해 말씀을 선포하시고 그 말씀은 이루어지고 실체가 되며 역사할 것입니다. 구월 이십팔일부터 시월 사일까지 칠 일간 강력한 치유, 회복, 돌파의 기름 부음이 넘쳐날 것입니다. 이십팔 일 주일 저녁 일곱 시 첫 예배로 시작되는 이번 영적 대각성 컨퍼런스는 구약성경 전체의 방대한 내용을 역사적인 흐름과 구속사적 관점에서 시간순으로 재구성한 강의로 구약의 핵심적인 흐름을 쉽게 파악할 수 있는 명강의로 펼쳐집니다. 이곳 양평 힐링 기도원은 그레이스 실천사역 전문연구원과 예사모 연합교회, 그리고 불의 전차부대가 교단과 교파를 초월한 교회 공동체로 한국교회의 분열과 갈등의 벽을 기도로 허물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기도의 용사로 거듭나는 기적과 은혜의 성지입니다. 또한 양평 힐링 기도원은 매일 저녁 일곱 시 김록이 목사가 인도하는 다니엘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으니 참석하셔서 더 많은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양평 힐링 기도원은 양평군 양서면 경강로에 위치하며 경의중앙선 국수역에서 오 분 거리입니다. 예배와 강력한 기도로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와 기적의 성지 양평 힐링 기도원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